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스토브리그에서 롯데는 내부 에프에이 두 명을 잔류시키면서 전력의 누수를 막는 데 성공했습니다. 가뜩이나 depth가 얇고 전력이 약하다는 롯데 불펜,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셋업맨과 마무리 투수를 다 잔류시킨 것은 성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들의 잔류는 어디까지나 전력의 유지지 팀 전력의 강화까지는 아닙니다. 이런 점에서 적지 않은 롯데 팬들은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 있는 선수 중에서 팀 전력을 강화시킬 수 있는 선수들을 영입해야 되는 것 아니냐라는 주장을 하는데요. 일단 매체를 통해서 흘러나온 구단의 공식적인 입장은 에프에이 시장에서 영입 비용이 비싼 이른바 big name 선수들은 영입할 생각이 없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나 이건 영입 비용이 비싼 에프에이 등급이 에이등급이나 비등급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고 영입 비용이 저렴한 C등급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따라서 롯데는 에프에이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서는 C등급 선수 영입에 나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점에서 지금 에프에이 시장에 남아있는 C등급 선수들 중에 롯데가 관심을 가질 만한 선수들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총 여섯 명이 남아있는데 야수 세 명과 투수 세 명입니다. 일단 서건창이라든지 김헌곤과 같은 베테랑 타자들은 롯데가 필요 없으니까 패스하고요. 김성욱도 이미 리빌딩이 완료된 롯데 외야에 필요 없는 선수입니다. 즉 야수 세 명은 롯데와 링크될 일이 없다고 생각하고 바로 투수로 넘어가겠습니다. 김강률, 임정호, 문성현이 있는데요. 차례대로 보면 김강률은 이천칠 년 이 차 사 라운드로 입단해서 이천이십사 년 시즌 기준 총 열네 시즌 동안 사백사십팔 경기에 사백칠십육 점 이 이닝, 그리고 이십육 승 십사 패 사십육 세이브 오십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팔일을 기록한 불펜 투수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쉰세 경기에 나와서 이 승 이 패 일 세이브 십이 홀드, 평균 자책점이 정확히 삼이었고요. 풍부한 경험과 최근 기록을 봤을 때는 매력적으로 보이는 선수입니다. 그런데 불안한 부분도 있습니다. 일단 김강률은 이천십팔 년 아킬레스건 파열이라는 큰 부상을 당한 것을 시작으로 하체 쪽에 크고 작은 부상을 달고 있는 선수입니다. 항상 부상에 대한 리스크를 감안해야 된다는 점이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서 최근 스피드가 눈에 띄게 하락하고 있다는 점도 눈에 띕니다. 하락하는 스피드와는 반대로 제구력은 불안해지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강률의 통산 성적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시즌 성적은 이천이십사 년 롯데 필승조 성적에 필적하는 수준으로 롯데가 영입하면 당장 팀 전력에 플러스가 될 선수입니다. 다음은 임정호입니다. 이천십삼 년 삼 라운드로 엔씨에 입단해서 이천이십사 년 시즌까지 아홉 시즌을 뛴 왼손 불펜 투수입니다.
출장 경기 숫자보다 이닝 숫자가 현저하게 작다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임종호는 왼손 원포인트 릴리프로 뛰어왔습니다. 최근 이 년간 백칠십 경기나 나올 정도로 엔씨에서는 상당히 중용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이 년간 평균 자책점이 사 점 육팔과 사 점 사이로 타자를 압도하는 수준의 공을 던지는 투수는 아닙니다. 그리고 기록을 보면 최근 들어서 폼이 좀 하락한 느낌이 드는데 왼손 타자를 표적으로 해서 나오는 투수치고는 왼손 타자 피안타율이 계속 상승하고 있고 최근 제구력도 부쩍 불안해지고 있거든요. 쉽게 말한다면 젊은 진해수 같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영입으로 인한 전력 플러스는 앞서 살펴본 김강률에 비해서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문성현입니다. 세 명의 C등급 투수 중에서 가장 젊은데 가장 기록이 떨어집니다. 통산 열두 시즌 평균 자책점이 오 점 공공이고 이천이십사 년 시즌에는 마흔두 경기 삼십팔 점 일 이닝을 던지는 동안 평균 자책점이 육 점 오칠이었습니다. 한창 이름을 날릴 때만 해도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까지도 형성되던 문성현이었는데 최근에는 백사십 킬로미터 초반에 그치고 있고 제구도 불안합니다. 롯데가 영입할 가능성이 가장 낮은 선수라고 봅니다. 정리하자면 김강률이 가장 롯데에 도움이 될 선수라고 보고 다음으로는 임종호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서 C등급 에프에이들을 관망하고 있다는 롯데가 언제쯤 움직일지 계속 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